아, 천성산, 천성산 비타암입니다. 어, 대한불교 조계종 십오 교구 본사, 음, 통도사, 통도사 말사인 비-, 비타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비타암으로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. 자, 비타암, 비타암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처님인데 그게
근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는 거.
석가모니 부처님인데 그게 초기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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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진시대 같은 막 삼백 년대에 부처님이에요. 삼백 년대. 삼백 년대 이제 그 부처님을 그걸 구분을 해가지고 그 불국사 부처님 있잖아요. 그거는, 그거는 한 육백 년대에 처음에 이제 그 부처님이 원래 그 부처님이에요.
아, 아, 그러면 이후에 통도사가 창건된 거예요?
그 석가모니 부처님이.
왜냐면 그게 진시.
자, 비타암, 비타암 또 멋지지 않습니까? 음, 통도사, 통도사 십오 교구 말사인 비타암도 통도사만큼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불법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의상 법당에 들어가지고, 음, 사진은 찍지는 않겠습니다. 음, 예절상 뭐 법당에 부처님을 찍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절 비타암만 돌아보는 식으로 할 거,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오면 스님이 커피, 커피나 자, 차도 한 잔씩 드립니다. 자, 불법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절이 아기자기하게, 음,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? 음, 이쁜 것 같습니다.
아, 미타암, 미타암 이쁘지 않습니까? 참 이쁜 것 같습니다. 음. 다음에 음, 굴법당, 굴법당에 와서 기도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미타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한불교 십오 교구 통도사 말사, 말사인 그 미타암, 미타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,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